시일이 길면 길수록 레고랜드에 올 어린이 수가 점점 줄어들 것이 뻔한데 레고랜드는 무슨 수로 돈을 번다는 말이냐? 그럼에도 왜 영국 멀린사는 출산율 세계 최하위 국가인 한국에서 어린이 놀이터 레고랜드 사업을 하려는 것일까? 어린이 수도 많고 또 어린이 비율도 높은 수도권을 놔두고 왜 굳이 인구가 적은 강원도 춘천에서 어린이 놀이터 사업을 하려는 것일까? 국내 수많은 땅 다 놔두고 굳이 세계 최고의 선사유적 시원도시에 터에다 놀이터를 짓겠다는 저희가 무엇이냐? 한국의 레고랜드 사업 부역자들은 듣거라. 그대들은 본인의 영달을 위해 춘천 중도 선사유적지를 파괴했고 지금도 파괴하고 있다. 부역자들이 춘천 중도 선사유적지를 파괴한 만큼 우리나라의 미래는 어두워질 것이다. 어떻게 자기 손으로 제 조상의 문화유산을 파괴해서 외국계 장난감 놀이터 사업장에 통째로 갖다 바칠 수가 있겠다는 말인가? 이제는 춘천 중도를 아예 통째로 넘겠다는 말이야. 강원도가 사업 시행 주제를 엘에이치 개발에서 멀린사로 변경하는 동의안을 철회해달라고 강원도의회에 공식 요청했고, 만일 오늘 강원도의회가 이 동의안에 승인만 한다면 춘천 중도는 통째로 외국계 기업으로 넘어가는 것이다.
그대들은 왜 역사의 죄인이 되려 하는가? 인류 문명의 시원 도시이자 인류의 성지가 될 춘천 중도의 세계에 유례없는 선사 유적지를 파괴한 부역자들에게 역사의 준엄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본인의 영달을 위해 춘천 중도를 파괴한 부역자들에게 묻는다. 이대로 역사의 죄인이 되어 살겠는가? 아니면 마음 하나 바꿔먹고 역사의 죄인이 되어 살겠는가?
과거에 일제가 조선 왕궁인 창경궁을 파괴하고 그 자리에다가 짐승 우린 창경원이라고 동물원을 만든 일이 있었다. 말로야 자라나는 어린이들을 위해서라고 하지만 친일은 우리 민족의 얼을 말살하고 한 짓이 아니었던가. 그런데 이번엔 인류의 성지가 될 시온의 도시 유적지를 파괴하고 그 자리에 플라스틱 장난감 놀이터인 네오랜드를 짓겠다는 인간들이 이 앞에 또 있다. 이 또한 우리 민족의 얼과 정신을 파괴하고 자라나는 어린이들이 머릿속에 우리 위대한 역사를 지워버리려는 술책에 지나지 아니한가.
어디요?
음, 여기 여기 읽으시면 돼요. 여기. 이거 들고 있어요. 예, 예, 제가 들고 있을게요. 뭐 읽으시면 돼요.
세상사 모든 일이 사필귀정이요 인과응보라 했다. 춘천 중도 선사 유적지 발굴 파괴 과정과 도전의 역사라는 기록물에 춘천 중도 선사 유적지를 파괴한 파괴자와 본인사에 부역한 부역자들의 행적이 낱낱이 기록될 것이다. 그러면 춘천 중도 인류 시원도시 유적지를 파괴했다는 자신의 업보 때문에 자손들 또한 대대로 그 멍에를 짊어지고 살아가게 될 것임을 명심하라.